저희 사무실 편집 컴퓨터도 똑같은 구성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만 사천육백 케이의 비 칠육공 보드 듀얼 타워 공랭. 특히 D 이십일 같은 경우 놀란 게 뭐냐면, 안녕하세요, 컴즈입니다. 오늘은 다크플래시에서 새롭게 발매된 Ellsworth D 이십일 듀얼 타워 쿨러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조립부터 성능 테스트까지 할 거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구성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팬은 두 개 모두 백삼십 밀리미터로 되어 있고요. 특이하게 대칭이 아니고 비대칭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비대칭으로 되어 있는지는 조립하면서 말씀드리고요. 티더블유엠이고요. 저소음 긴 수명의 hydro 베어링 사용되어 있고요. 진동 방지 고무 패드도 있습니다. 이 모델은 non 알지비 모델인데 에이알지비 모델도 있습니다. 히트 파이프가 여섯 개인 듀얼 타워입니다. 알루미늄 방열판으로 되어 있고요. 베이스는 씨피유와 밀착력이 높은 wrapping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팬 연결은 Y자로 하고요. 인텔 브라켓이고요. 천칠백과 천이백짜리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인텔 부속, 라이젠 부속 조립하기 편하게 나눠져 있고요. 써멀 그리스와 주걱도 있습니다. 조립은 굉장히 쉽습니다. 먼저 사이즈를 천칠백으로 맞춰야 되는데 바깥으로 뺀 게 천칠백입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되어 있으면 바깥쪽으로 다 빼주시면 돼요. backplate에 양면 테이프가 붙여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웬만하면 이 양면 테이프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조립할 때는 편하거든요. 근데 나중에 분해할 때 잘 안 떨어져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그대로 조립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backplate를 끼고요. standoff 꽂아주고요. 요거 앞뒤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올리는데 제가 좋아하는 방식은 아닙니다. 조립하기가 조금 불편해요. 이 구멍에 구분이 안 돼 있어요. 이거는 다른 쿨러의 가이드인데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돼 있고 미세하게 홈이 파져 있어서 나사가 걸리게끔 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걸리는 게 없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해요. 차이점이 뭐냐면 천칠백은 요 이 번 구멍에 꽂거든요. 안 움직입니다. 근데 얘는 막 움직여요. 잘 안 맞잖아요. 안 잠겨요. 힘 때문에 막 밀리고 <laughs> 그래요. 이거는 꼭 좀 바꿔줬으면 좋겠습니다. 인텔은 써멀 이렇게 바릅니다. 타워는 마크 방향 맞춰서 조립해 주셔야지 더 이쁩니다. 아, 이거는 세로로 장착해도 되는데 이렇게 장착을 하면은 램 간섭이 생기기 때문에 가로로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램 간섭을 줄이기 위해서 비대칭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선 방향이 불편하죠. 밑에 있으면 좋은데 옆에 있으면 선 정리를 깔끔하게 하기 어렵습니다. Y자로 연결을 하고요. 씨피유 팬에 꽂아주면은 조립은 끝납니다. 쿨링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씨피유는 만 사천육백 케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로 온도를 세 번 측정해 봤는데요. 첫 번째는 칠십일 도, 두 번째는 팔십일 도, 세 번째는 육십구 도가 나왔는데요. 제가 볼 때는 사용상 전혀 문제가 없는 온도로 생각이 됩니다. 인텔 씨피유 같은 경우 게임용으로도 쓰지만 어도비 작업용으로도 많이 사용하는데요. 저는 시네벤치가 실사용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기 때문에 프리미어 프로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영상은 십 분짜리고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씨피유 최대 온도가 육십육 도밖에 안 나왔어요. 오히려 게임보다 낮은 온도가 나왔네요. 생각보다 온도가 높게 안 나오네요. 오픈 케이스이기 때문에 온도가 낮게 나온다 라고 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in case 상태에서 배틀그라운드랑 프리미어 프로 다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실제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편집용 컴퓨터 케이스에 알루미늄만 바꿔서 넣었고요. 유리는 전부 닫았습니다. 이 상태로 배틀그라운드부터 다시 씨피유 온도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배틀그라운드를 돌리고 있지만 최대 온도를 팔십사 도 찍었을 뿐이지 지금 보시면 온도가 육십 도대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씨피유 clock, P코어, all core boost 오 점 삼 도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다크플래시 디이십일이 듀얼 타워 공랭 쿨러지만 만 사천육백 케이에 전력 제한 해제를 하고 메모리 오버클럭까지 한 상태에서도 전혀 문제 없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온도가 더 잘 나옵니다. 프리미어 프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편집이 좀 많이 된 영상을 돌려봤는데요. 프리미어 프로 역시 최대 온도 팔십오 도를 찍었지만 계속 유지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in case 상태에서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개인적인 기준은 다르겠지만 제 기준으로는 실사용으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지금 저희 사무실 편집 컴퓨터도 똑같은 구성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만 사천육백 케이의 비칠육공 보드 듀얼 타워 공랭 전혀 문제 없습니다. 특히 디이십일 같은 경우 놀란 게 뭐냐면 케이스 팬이 더 시끄러울 정도로 정말 조용합니다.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빠졌고요. 결론은 만 사천육백 케이에 전력 제한 해제하고 비칠육공 보드 쓰고 듀얼 공랭 타워 써도 된다. 그리고 다크플래시의 디이십일 정말 조용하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쿨러는 다크플래시에서 지원받았습니다.